리 스트로벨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한때 신문 기자였습니다. 나중에 미국 윌로크릭의 사역자가 되고 또 새들백 교회의 목사로서 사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탁월한 법률 전문 기자였습니다. 예일대 대학원에서 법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1981년까지 저명한 신문사인 시카고 트리뷴의 법률부 부장을 지냈습니다. 근데 이 리 스트로벨은 항상 기독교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신앙인들에 대해서도 아주 냉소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고 무신론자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사랑하는 아내가 윌로크릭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근데 신앙생활하는 아내의 모습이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상당히 긍정적이고 표정도 밝아지고 삶의 변화도 오고 확신에 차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리스트로벨은 말 그대로 법학을 전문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기자 출신답게 또 법학도답게 한번 기독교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많은 신학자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를 만나 인터뷰를 하고 또 역사학, 고고학, 고대 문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를 돌아보면서 아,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이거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가 예수를 믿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책을 집필한 책이 바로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입니다. 그는 자신의 책에서 저명한 신학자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부활의 확실성, 부활이 정말 맞아? 부활이 확실해? 라고 하는 것을 두 가지 증거로 제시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목격자 증거이고요, 또 하나는 정황 증거입니다. 목격자 증거라는 건 뭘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옆에서 지켜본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할 때, 자, 나중에 그 장면 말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할 때 그것을 옆에서 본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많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절 이하에 보면 게바, 베드로가, 그리고 12사도가, 500여 형제가, 그리고 또 야고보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하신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므로 목격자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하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정황 증거입니다. 어떤 범죄 사실을 입증하려면 직접 목격자가 없어도 예를 들면 영수증이나 차량 번호라든가 DNA 어떤 검식을 통해서라든가 또 지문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황 증거가 결정적 단서가 될 수 있는 거죠.
어떤 범행을 저질렀을 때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것을 확인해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부활은 그런 면에서 5가지의 정황 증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자들은 죽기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없는데, 부활 신앙이 확신이 없는데 자기 생명을 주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정황 증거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바울을 비롯한 적대자들의 회심입니다. 예수님을 아주 적대시했던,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들였던 바울, 그리고 적대자들이 회심을 했다는 거죠. 자, 세상에는요, 명예와 권력, 재물을 얻기 위해서 아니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자신의 입장을 바꾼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엔 내가 그렇게 얘기했지만 내가 그때는 잘못 얘기한 것 같다고. 자기의 어떤 삶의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해요? 입장을 바꿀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입장을 바꾼다고 해도 아무런 것도 없는 것도 없습니다. 생명까지 잃을 수도 있습니다. 온갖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비롯한 적대자들이 회심했다는 것은 부활이 확실하다는 거죠. 세 번째 정황 증거는 유대 사회 구조의 변화입니다. 유대인들은 700년 동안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 민족의 정체성을 끝까지 지키고 사회 구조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유대인으로서 살아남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3년간 함께 하셨죠. 그리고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유대 사회가 지켜왔던 제사, 율법, 안식일, 유일신 사상, 메시아 사상 등 많은 것들을 유대인들은 포기하게 되고 획기적인 변화가 왔다는 거죠. 왜 그들은 제사 의식도 다 폐기 처분하고 그들 가운데 많은 사회 구조의 변화가 왔을까요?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 정황 증거는 주의 만찬과 침례입니다. 여러분, 주의 만찬과 침례는 예수님을 기념하는 의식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굳이 그 슬픈 사건을 기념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수님이 죽음 자체로만, 십자가의 고난으로만 끝났다면 여러분 굳이 그것을 기념할 이유가 있나요? 그 아픈 일들에 대해서 굳이 되새기고 싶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다섯 번째 정황 증거는 교회의 출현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직후에 20년 사이에 교회는 급속도로 성장을 했습니다. 믿는 자들이 주께로 돌아왔죠. 20년도 채 되기도 전에 로마 황실에 복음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과 전 세계에 복음이 번져 나갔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증거를 넘어서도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빈 무덤을 통해서도 다양한 증거들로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확실하다는 거죠. 바라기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냥 맹목적으로 부활을 받아들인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을 통해서 이 부활의 확실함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고백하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디베랴 호수에 등장을 하십니다. 디베랴는 갈릴리 수도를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갈릴리 호수라고도 하고 긴네렛 호수라고도 하죠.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보면 부활하고 세 번째 나타나셨다고 합니다. 베드로가 그 갈릴리에 있었고 그의 동료 제자들 6명이 그곳에 있었죠. 그러니까 7명의 제자들이 오늘 갈릴리 호수에 있는 거죠. 근데 부활의 주님이 그들을 찾아오셔서 만나주세요. 고기도 잡게 하시고요, 조반도 먹여주십니다. 그 부활의 주님의 모습을 보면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오늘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부활의 주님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여러분, 부활의 주님은 남의 부활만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럼 부활의 주님은 나를 어떤 모습으로 어떤 눈빛으로 대하실까요? 그런 부활의 주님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더 부활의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를 살피는데요. 첫 번째는 조건이 아니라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내 모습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보면 12절 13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자, 오늘 말씀은 후반부에 있는 말씀이죠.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얼마나 지쳐 있었겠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제 육지에서 불을 피워놓고 생선도 굽고 떡을 구우면서 제자들에게 와서 먹으라고 권면을 하세요. 여러분, 그때 제자들의 모습은 침묵만 흐르고 있죠. 여러분, 그러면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음식을 먹을 때 어떤 표정으로 음식을 먹이고 계실까요?
얼굴의 표정이 어두웠을까요? 내가 밥 먹고 보자, 이런 마음으로 지금 제자들에게 아침을 주셨을까요? 예? 자, 예수님은 아침을 먹여놓고 이런 얘기 하시려고 할까요? 베드로, 내가 너부터 먼저 얘기할게. 너 내가 분명히 십자가에 달릴 때 3번 부인한다고 했는데 그럼 정신 차려 기도해야지. 네가 어떻게 나를 모른다고 그렇게 부인할 수 있어? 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다른 제자들에게도 너희들도 똑같아. 야, 하루 이틀 나하고 같이 다녔냐? 내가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신과 부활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그래도 십자가 내 질 때 도망가면 안 되지. 주님께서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내가 너희들한테 실망했다. 정말 실망했다. 주님은 조반 드시고 나서 그렇게 반응하시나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얼굴 속에는요, 어떤 책망의 모습보다는 사랑의 모습을 가지고 제자들을 지금 조반을 먹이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은 더 마음을 더 힘들었지 않았을까? 야, 이런 주님이었는데 우리가 부인했더니 아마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찾아온 것은 감격이었어요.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밤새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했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153마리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만한 고기를 주님은 잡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격이었습니까? 근데 제가 볼 때 제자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감격은 무엇이었느냐 하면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자기들의 모습을 책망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을 감싸주고 보듬어주는 주님의 사랑을 그들은 느꼈을 것입니다. 아마 그것이 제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감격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맞이하는 제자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도 일치하지 않나요? 정말 우리는 주님을 만날 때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오늘 부활의 주님 앞에 떳떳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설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주님 재림하실 때 주님 앞에 서서 주님, 내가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멋지게 살았습니다라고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감사하고 놀라운 사실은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다가 넘어질 때도 있고, 믿음의 길을 가다가 때는 주님 때문에 손해보게 되면 주님이 없는 것처럼 하면서 살아갈 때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 15장이죠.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상속받아서 다 탕진하고 이제 거지와 같은 몰골로 돌아오는 그 아들, 그 아들을 아버지는 책망하기는커녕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갈아입히고 송아지를 잡아주며 잔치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오고 나서 그 사랑을 받고 나서 어떻게 살았을까? 죄를 지었을까요? 안 지었을까요? 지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몰고 가면 아, 안 지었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땐 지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그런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고 다시 아버지께로 가고 아버지와 교제하는 그런 사랑의 관계 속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송가가 떠올랐어요. 천부여 의지 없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우린 주님 앞에 갈 때마다 그렇게 찬양하며 가는 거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목말라하며 갈망하며, 주님, 저는 부끄럽지만 다시 그 주님 사랑 안에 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떠한지 모르지만 오늘 이 아침에 부활의 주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것은 부활의 주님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우리를 향한 큰 그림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한 큰 그림. 아, 나 같은 사람에게 기대를 갖고 계신다고? 나 같은 사람에게 인생의 플랜을 갖고 계신다고? 예, 주님은 나 같은 사람에게도 그림을 갖고 계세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그림을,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실 일들을 주님은 진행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유월절 만찬을 나누고 감람산으로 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14장 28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달리기 전이잖아요. 전인데 나는 십자가에 달릴 것이고 살아나서 갈릴리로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놀라운 단어가 있어요. 먼저라고 해요. 먼저. 주님은 먼저 가서 지금 기다리시겠다는 거죠. 누구를? 제자들을. 너희를 준비하고 있어. 그럼 내가 가서 너희들이 얼마나 나를 부활의 주님을 기대하고 고대하는지 그 태도 보고 너희 가운데 어떻게 할 걸 결정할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주님은요 먼저 가세요. 먼저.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신 날 빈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가복음 16장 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신대요. 예, 그래서 여인들에게, 부활하신 날 부활의 주님을 목격한 여인들에게 빨리 제자들에게 알려줘라는 거예요. 그들도 어디로 가라고? 갈릴리로 가라고. 거기서 나를 만나게 될 것이라고. 근데 여기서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제자들보다 먼저 가요? 늦게 가요? 먼저. 저는 이 먼저라는 거는 1부 예배 때는 머리에 안 들어왔어요. 근데 왜 2부 예배 때는 이게 단어가 확 들어올까요? 그러니까 주님의 마음이 읽혀지고 있지 않으세요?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고. 자, 그러면 베드로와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 이렇게 주님이 거듭거듭 말씀하셨다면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며, 야, 우리 주님이 드디어 부활했구나, 그런 기대감을 갖고 나와야 되는데, 요한복음 21장 3절 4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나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는 거예요. 갈릴리 호수에서. 자, 다른 제자들이 말합니다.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베드로 너만 가지 말고 나도 갈게, 뭐 할 일도 없는데.
고기 잡는 거예요. 4절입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느니라. 저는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이게 의아해요. 그럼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형체가 제자들이 못 볼 형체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그러다 제가 하나 생각난 게 있었어요. 물론 제자들은 지금 아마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이 아주 충격적으로 담겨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가운데 부활은 뭐예요? 깊이 새겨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제가 이제 KTX를 타고 한 번은 이제 대전을 올라가는데 어떤 분이 기차를 타가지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잘못 앉지 않으셨냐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맞는데요. 그래서 맞는데요. 그래서 한 번은 그러면 저기 기차표를 좀 보시자고. 그럼 내 걸 딱 봤는데 제가 저쪽 칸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칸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다 하고 칸을 옮겼어요. 이번에 이제 신학교에 설교를 하러 가는데 기차를 타고 왔어요. 또 물어봐요. 이 자리 맞냐고. 맞다고. 맞다고. 표 좀 보시자고. 싹 봤어요. 그랬더니 칸은 맞는데 자리가 틀려요. 그러니까 저는 정확하게 내 칸에 탔어요. 그리고 내가 앉을 자리에 앉았다고요, 분명히. 근데 왜 남의 자리에 앉아있고 남의 칸에 가 있었을까요? 이번에 대전 갈 때는요, 제 머리가 다 어디에 가 있었겠어요? 바로 도착하면 설교를 해야 되니까 계속 설교 원고를 제가 수정하고 묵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은 온통 어디에 가 있어요? 신학교 설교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긴 봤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엉뚱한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런 저를 치매라고 오도하면 안 됩니다. 예. 아, 목사님 나이가 드셔서 그렇다고. 그러니까 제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도요, 생각이 지금 어디 가 있어요? 부활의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 결코 여기에 나타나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지금 그들에게 급한 건 뭡니까? 이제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고기를 많이 잡아야 돼요. 근데 밤새도록 한 마리 잡지도 못하고 열받아 있는 그런 상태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들도 제자들처럼 생각이 지금 딴 데가 있지 않을까요? 정말 부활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라면, 아니 우리가 이렇게 뭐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이렇게 좀 눈물도 흘려야 되지 않은가? 예, 제가 뭐 감정적으로 가자는 게 아니에요. 감정적으로 가자는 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에 우리가 너무 부활이 그냥 매년 연례 행사가 되지 않냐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그게 매년 부활절만 되면 반복되는 그런 행사가 되고 있지 않느냐는 거죠.
여러분, 거기에 무슨 기독교의 생명력이 있나요? 거기에 무슨 내 안에 예수님이 부활하심에 감격이 있고 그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나요? 제가 한 주간 같이 말씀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내 인생의 아픔, 질병, 고통, 돈 문제, 여러 가지 삶의 문제, 그것을 엉키고 설켜도 다 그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하나 하나 다 벗겨내도 무엇은 남아야 된다? 나를 지탱해주는 십자가는 남아야 되지 않느냐? 제가 그런 얘기를 나누었어요. 나를 지탱해주는 십자가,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절망적이라도 나를 만나주신 그 주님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그 십자가만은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어야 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십자가가 나에게 다시 부활로 경험이 되고 내 삶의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를 버티는 버팀목이 되는데, 어느 순간에 우리에게 십자가는 하나의 심벌로, 기독교의 상징으로, 그리고 부활절은 하나의 행사로, 그래서 부활절 되면 계란 받는 것으로 끝나지는 않나요? 여러분, 우리도 어느 순간에 제자들처럼 부활에 너무 무디어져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뭐냐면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양을 먹이라고 하죠. 여러분, 베드로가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주인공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부흥에 그가 복음 증거할 때 막 3,000명이 침례를 받고 5,000명이 침례를 받고, 그렇죠? 폭발적인 역사를 일으키는 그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 베드로가 쓰임을 받잖아요. 뿐만 아니라 나머지 제자들도 예수님 복음 증거하다가 다 순교하지 않습니까? 주님은 지금 뭘 보고 있나요? 제자들의 지금 모습만이 아니라 이들이 앞으로 어떻게 부활의 증인 될 것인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것인지 그들에 대한 큰 그림을 갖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있는 모습대로 받으시면서 뿐만 아니라 뭐예요? 우리를 향한 분명한 그림을 갖고 계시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의 현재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 모습을 넘어서 미래 우리 가운데 행할, 우리 가운데 변화될 모습을 보고 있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대할 때 실망하는 것은 뭡니까? 우리는 그 사람을 이미 성숙된 사람, 이미 변화된 사람으로 보고 있지 않나요? 아니요. 성경에서 믿는 우리는 지금 성숙되어 가는 사람이고 변화되어 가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의 눈높이 기대치가 너무 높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거기에 잣대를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제자들의 지금 모습을 보면 한심스럽죠. 실망스럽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은 내일의 그들의 모습을 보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부활의 주님은 오늘의 나의 모습을 넘어서서 내일의 나의 모습을 지금 그림을 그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한 이야기를 하고 마칩니다. 어린이 동화 중에 검은색만 칠하는 아이라가 있어요. 검은색만 칠하는 아이. 한 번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마음속에 그려보고 싶은 것이 있으면 그림을 그려라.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림을 그려요. 어떤 아이는 막 산을 그리고, 그 다음에 집을 그리기도 하고, 뭐 강물을 그리기도 하고, 호랑이도 그리고 사자도 그린 친구도 있고. 근데 한 아이가 그 흰 도화지 위 전체를 검은색으로 계속 칠하는 거예요. 한 장 전체를 검은색으로 칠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 장을 검은색으로 칠하고 그냥 끝날 줄 알았더니 또 다른 도화지에다가 검은색을 칠하는 거예요. 그것을 끝난 줄 알았더니 또 다음 도화지에다가 검은색을 칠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선생님이 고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얘가 분명히 뭐가 문제가 있다, 정서적으로. 집에 갔어요. 집에 갔는데 어머니로부터 또 확인해 보니까 여전히 아이가 도화지에다가 계속 검은색만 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하고 어머니하고 결정한 끝에 상담을 좀 받아보자. 그래서 상담소를 데리고 갑니다. 나중에 아이가 그린 그림을 펼쳐보았어요. 검은색만 계속 칠했는데 알고 보니까 큰 고래 그림이었어요. 큰 고래. 그러니까 아이 마음속에는 뭐예요? 나는 정말 큰 고래를 그릴 거야. 그리고 뭐예요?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어머니는, 우리는 무엇만 보고 있어요? 눈앞에 있는 검은색만 칠하는 걸 보고 있는 거죠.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큰 그림을 갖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향하여 큰 그림을 갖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의 시선으로 내 옆에 있는 사람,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 번씩 그런 얘기를 하죠. 우리는 다 공사 중이라고. 공사 중. 여러분 공사판에 가보셨죠? 거기에 팻말 하나 붙어 있어요. 공사 중이라고. 조심하라고. 사고 날 수 있다고. 먼지도 많이 나고 지저분하고. 그렇죠? 그런 것이 바로 공사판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는 그 공사가 끝나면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지를 잘 알지 않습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나는 공사 중.
당신은 수리 중, 우리 교회는 공사판. 한번 해보겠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공사 중, 옆 사람 보고 당신은 수리 중, 우리 교회는 공사판. 그렇다고 또 이판사판 붙지는 마시고, 우리는 과정 중에 있는 사람이에요. 부활의 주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향한 큰 그림을 가지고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바라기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과 함께 어떤 삶의 자리가 있어도 다시 일어나서 소망 가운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만이라도 다시 한번 십자가의 주님